아,
쌤 이거 뭔지 아세요?
아니.
이것도 바로
아,
몰라?
뭔지 아세요?
거미.
아,
아니 근데 그건 알겠는데.
이거 밥이에요. 아까 저희 먹은 거.
어디서
근데 자꾸 은지쌤이 들어와가지고 한 김치 드실래요? 하니까 은지쌤이 아 싫어.
일단 나는 같이 가는 것도 굉장히
계속 그러셨어요. 와 이게
자, 자 합시다.
안 돼요.
엔데요.
안 돼요.
아,
영수야.
왜요?
그냥 두고 봐.
안 돼요.
자, 일단 어, 근데 이해가 안 돼.
근데 수능 전날에 만약 너 좋아하는 팀 해체했다 그러면 너 수능 못 보러 가면 어떡해?
안, 안, 안 볼 건데요. 파업하러 갈 건데요. 시위하러 갈 거예요. 아,
근데 야, 솔직히 찍고 있는 이러면 안 된다.
예.
야구가
아, 쌤 끌게요, 끌게요.
두, 두산이 다른 팀으로 넘어가는 건 나는 괜찮지 않아?
안 돼요. 아이, 그, 아이.
자본이
네, 딱 돼요. 딱 엘지 골라요.
두산 돈 없어요?
요새 요새 좀 힘들대.
없어.
야 명수야, 너가 후원 좀 해.
그래서 선수를 계속 판 거야.
양의지.
계속 선수를 판 거야.
아 그래서 못해진 거예요?
좀 그렇지. 유출이 많았지.
아 잘하는 선수를 팔아서.
응, 응. 걔가 원래 그 선수들 풀이 엄청 좋았거든.
지랄하는
그 좋은 애들 다 나갔잖아 지금.
누구를 팔았죠?
최근에 정수빈 판 건 아니고
너 후원 좀 해라 명수야.
정수빈 아닌데요?
아,
정수빈 일요일에 정수빈 있었는데.
허경민, 허경민, 허경민.
어,
헷갈렸어. 음. 걔 지금 케이티가 있어.
아니,
정수빈 응원가 할 때 시작할 때 수빈아 이렇게 부르는 거 아세요?
음.
전 알아요.
<laughs> 자, 자 봅시다.
생각?
자, 쌤이 요새 나도 근데 야구 본지 안 돼서 내가 야구 보는 건 요새 명수 놀릴 건수 찾으려고 <laughs> 보는 게 거의 다라.
잘해서
어?
아니에요.
<laughs> 아니 이게 약간 개성고 그 단톡에서 느꼈겠지만 약간 버닝하는 타이밍이 있어가지고 자식이.
저 초대시켜주시면 안 돼요?
아니 우리 다 붙어서
저 보기 보기만 할게요. 관전만.
날 버린 거야.
자, 합시다. 이제 그 마지막 주제입니다.
아니 뭐지? 왜 백문제지?
누구 노래 부르고 싶은 사람 있어?
지우요.
지금 유림이 노래 부르는 거 아니야?
걔- 얘가 계속
지우가 부르는 거야? 지우 부를래?
심지어 노래도 아니었어요.
노래 아닌데. 어, 그 지우 목소리였어?
아, 지우 목소리였어?
당연히 언니 줄
노래 저 아니에요.
노래 아니었어?
해줘 해줘 해줘.
노래가 아닌데?
어, 알았어.
타령이래 타령.
그래 타령 같다. 그래. <laughs> 자, 봅시다. 연습 문제까지는 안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럼 그럼 연습 문제 다섯 개 해야 돼요 그럼 저. 아까 뺀 것 때문에.
자, 일단 합시다.
종합 당원 종합.
근데 보면 알겠지만 빨리빨리 풀릴 겁니다. 그리고 쌤도 보면 느끼는 건데 명제가 다 겹치는 게 진짜 많아. 그러니까 조건들이 비슷비슷한 것들이 계속 활용되거든. 그래서 쭉 풀 때 그냥 웬만하면 외워서 판단할 수 있을 겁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자, 합시다.
자, 충분 조건과 필요 조건인데 이거 사실 좀 많이 쉽거든. 그러니까 정확히는 그냥 여기는 완전 쉬운데 이 앞에 걸 잘하면 그냥 똑같은 얘기야. 어떻게 이야기를 하냐면, 참 우리가 P이면 Q이다가 참일 때, 참일 때 우리가 지금은 좀 어렵게 이야기할게. P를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라고 부르고 Q를 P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라고 불러. 조금만 더 이야기할게. 우리가 이게 정석에 나오는 문장인데 명제인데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 어떤 존재 A가 사람이면 동물이다 라고 하게 되면 이 친구를 가정, 이 친구를 결론이라고 하자고. 여기가 괜찮니?
네.
이 명제는 참이야 거짓이야?
참이에요.
어? 어? 다시 다시.
거짓, 거짓.
어? 아, 참이 참이지. 사람 동물 맞아.
아, 좀, 참, 참, 참. 아, 뭐야. 옆에서 지금 살짝 생각했어.
참 맞아. 사람 동물 맞아, 알았지? 그러니까 결국 우리가 참 거짓을 판단하는 기준이 뭐였지? 포함 관계였어. 그러니까 사람이라는 대상이 있을 거고 동물이라는 대상이 있을 건데 사람이 동물에 포함되잖아, 맞지? 그러니까 이건 참인 거 맞아. 자, 근데 이렇게 이야기해 봅시다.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다시 어 잠깐.
마늘.
쑥이랑 마늘.
잠깐 잠깐 선생님 순간 헷갈렸어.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이라는 것만 가지고 동물이라는 걸 설명하기 위해서 더 많은 설명이 필요해, 필요하지 않아?
사람이 동물. 필요해요.
사람이면 무조건 동물인 거야. 더 설명해야 돼, 안 해야 돼?
안 해도 돼요.
안 해도 되잖아, 맞지? 그러니까 사람이라는 사실을 내가 이야기하는 거는 동물이라는 것을 보이기에 충분한 조건인 거야. 사람은 동물인 거지. 거기다가 사람인데 이러저러해서 동물이고 이런 설명이 필요하지 않다고. 괜찮아? 사람이라는 사실은 동물이라는 걸 설명하기에 충분한 조건이야.
그러니까 사람이면 동물이다 참이라는 그 상태로 얘기하는 거죠.
어, 참인 건 이미 팩트니까 끝난 거고.
그러니까 그 상태로-
어, 끝난 거고. 그러니까 쌤이 이야기하는 건 지금 P, P면 Q다가 참일 때 P를 이름을 뭐라고 불렀어? 충분 조건. Q를 뭐라고 불렀어? 필요 조건. 그렇게 부르게 된 이유를 이야기하는 거야. 근데 이 사람이라는 그 사람이 되면 그러면 동물이라는 걸 설명하기에 충분하다라는 얘기야. 그러면 이 동물이라는 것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 필요한 여러 가지 조건들 중에 하나인 거야.
하나.
맞지? 그래서 동물이라는 것은 사람이 되기 위해 필요한 조건이야. 그래서 필요 조건이라고 이름 붙여. 여기까지 괜찮아? 쌤이 아까 시작할 때 뭐라고 했지? 여기 어렵다고 쉽다고?
쉽.
쉽다고. 근데 지금 이상하잖아, 맞지? 이거는 필요가 없어.
이해했어? 몰라도 돼.
네?
몰라도 돼. 근데 설명을 한 거야. 어쨌든 개념 설명을 해야 되니까. 오케이? 자, 쌤도 이거는 딱 개념 설명할 때 한 번 이야기하고 그다음부터 이야기 안 해. 괜찮지? 근데 그래도 이해해보면 좋고 왜 저렇게 이름 붙었는지를 알면 좀 편하긴 하니까. 자, 근데 이제 결론은 뭐냐? 다시 다시 슬아야? 유림아? 누가 말한 거지 방금? 자, 어쨌든 유림인 것 같아, 맞지?
슬아잖아요.
슬아였어?
슬아 목소리 아니야?
슬아가 저라고 했으면 슬아죠.
아, 그치 그치.
아니 진짜 아닌데요?
자.
너 승희한테 말했잖아.
자, 자 봅시다 봅시다 봅시다. 자, P면 Q에다가 참이야. 짝대기 두 개 그으면 뭐라고?
참.
참이야, 참. 오케이. 자, 근데 우리가 결국 이 Q이기 위한은 여기가 P면 무조건 채워지는 거거든. 그러니까 얘는 중요하지 않아, 맞지? 그러니까 P가 무슨 조건이야? 충분 조건이야. 여기 똑같아. Q를 Q면 얘가 P일 거 아니야, 맞지? 얘도 필요 없어. 그러니까 Q가 무슨 조건이야? 필요 조건이야. 그러면 P면 Q에다가 참이 되면 얘가 충분 조건이고 얘가 필요 조건이야. 여기까지 괜찮니? 다시 P면 Q에다가 차면 앞에 놈이 충분 조건, 뒤에 놈이 필요 조건이야. 쌤도 고등학교 때 이게 헷갈렸나 봐. 그래서 쌤이 혼자서 만든 생각이 뭐냐면 충을 총으로 봤어. 얘를 피로 봤어. 총 맞아서 피.
뭐야 이거 엠로고스 원장쌤도 이렇게 얘기했는데.
아 진짜?
네.
응.
아 근데 칼이라 했어요. 총을.
아, 아, 칼이라고
왜 근데 칼이라? 아, 저 피 때문에.
저 찔리는 거예요.
아, 그것도 나름 괜찮다, 맞지?
아, 오.
근데 쌤은 어쨌든 이걸 총으로 보고 맞고 피 흘린다고 생각해서 쏘는 놈이 총, 총, 맞는 놈이 피라고 외웠어.
근데 그 기억하는 게 더 신기해.
오케이. 이게 근데 이제 이게
근데 정확하게 기억.
어쨌든 이제 이게 이렇게도 이야기를 하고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제 이렇게 설명하는 것도 있어. 이거는 이제 개념 원리에서 나오는 설명인데 아마 그럴 거야. 문제집들에서 그러니까 이게 외우는 방법들이 여러, 여러 가지가 있거든. 얘는 이제 화살표를 준다는 느낌으로 기억을 해. 그래서 충분하니까 주고 필요하니까 받는다 이렇게 기억하기도 해.
음.
괜찮아? 그리고 세 번째 이건 정석에 있는 건데 이제 충분 조건이 혹시 영어로 뭔지 알아? 충분하다.
음,
Su, sufficient 아니야? 충분 조건.
아.
오케이. 필요 조건은 necessary. 맞지?
네, 너무 소심하게 말씀하시는
예. 자, 자, 어쨌든 어쨌든 영어는 항상 조, 조심스러워.
명수가
그래서 그래서 이쪽을 이제 노스, 이쪽을 사우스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려서
아, 저는
와.
정석에
제일 어려운데요?
제일 어려운데.
근데 정석에 저런 말이 나와요.
이게, 이게 정석 어 정석에 정석의 삼 대 농담이라고 부르는 것 중에 하나야.
근데 정석이 되게 그거 그거 치환하면 범위.
그치.
그 호랑이는 음.
그거 쌤이 한 얘기 있잖아.
뭔지 알죠?
정석이
아,
정석이었어, 정석이었어.
호랑이는
호랑이는 죽으면 가죽을 남기고 어, 문자는 죽으면 범위를
문자는
그거 알아?
남긴다. 원래는 변역을 남긴다고 그게 옛날 범위라는
사랑. 아,
노트에서 봤어.
그거랑 세 가지야, 세 가지.
이거랑 그 얼싸안고 이 세 개가 정석에서 약간 외우기 위한 요령으로 나오는.
어, 정석에 뭐라 나와 있어요?
아, 얼싸안고를 처음에 얼싸탕코를 외웠어야 되는데 그것 때문에 안으로 외워서 너무 헷갈려.
그럼 또 안으로.
얼싸
그럼 아니면 산이지 뭐.
얼싸탕.
아니 근데 그, 그 약간 헷갈려요.
그거 사인하면서
근데 왜 아니야?
그러니까 얼싸 탕코인데 그거를 이제 아니라고 한 거야.
아니, 근데 그걸 왜 드리블?
왜요?
얼싸안고.
얼싸.
아, 얼싸 안고 그 말 아,
아, 얼싸 안고.
아,
네.
그건 좀 노잼이다.
그러니까 정석에 외우기 위해서 요령이 있는 게 그 두 개밖에 없어. 이거랑 얼싸안고 그 두 개밖에 없어.
안고.
너 모르는.
어쨌든 어쨌든 그런 거라고 치고, 그러니까 이런 요령들이 있는 이유가 뭐겠어?
안 외워지니까.
아, 이딴 거 중요하지 않다.
간다 잘.
뭐만 알면 된다. 얘가 충분 조건이고 얘가 필요 조건인 거 알기만 하면 된다. 라는 거야. 오케이? 어쨌든 근데 사실 쌤이 어디서 인강을 듣다가 이걸 쌤처럼 설명하는 사람 보긴 봤어.
그쌤 따라한 거네요.
아니지. 나는 나는 저기 청도에서 이걸 찌그러져 있었는데.
명수학.
<laughs> 자, 여튼 아 어쨌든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할 수 있는 할 법한 생각인 것 같긴 해.
저기 제일
그래서 저것만 하면 됩니다. 자, 그럼 다시 이게 이제 첫 번째 이제 충분 조건과 필요 조건이고, 두 번째로 만약 P면 Q이다도 참이고 Q이면 P이다가 참이면 어떻게 돼? 우리 이때 이제 P와 Q는 이제 서로에 대한 필요 충분 조건이라고 이야기한 거야. P도 Q에 대한 필요 충분 조건, Q도 P이기 위한 필요 충분 조건이 되는 거야. 그리고 이, 이때 이제 우리가 이걸 가리켜서 이제 그 수학적으로 의미가 동등하다, equivalent하다라고 얘기를 한다고 했었습니다.
오,
기분.
자, 이렇게 오늘 자, 자, 수학적 동등한 의미고 진리집합 P와 진리집합 Q가 어떻다고?
잘하시네.
같다고. 괜찮니?
네.
오케이. 그래서 이거는 그냥 이것만 잘 판단하면 끝난 겁니다. 쭉쭉쭉 넘어가서 자, 일 번 가겠습니다. 일 번. 아 근데 진짜 쉬워서 그래. 여기는 추가된 개념이 사실 있어 없어? 하나도 없어. 그냥 용어만 추가된 거야. 맞지? 그럼 저거 용어 충필하면 된대. 끝난 거야. 이미. 오케이. 해봅시다. 일 번. 이제 x 마이너스 y. 이제 일 번에서 조건 P가 x 마이너스 y 곱하기 y 마이너스 z가 영이래. 자, 그 다음에 Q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x는 y는 z래. 근데 이제 우리가 이걸 보게 되면 이걸 만족하는 상황이 이걸 만족하는 상황보다 훨씬 더 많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이걸 만족하면 이걸 반드시 만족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거든. 요렇게가 참이고 이렇게가 거짓인 거야. 괜찮아? 자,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했지? P가 무슨 조건인지 판단하라고 했지. 근데 지금 이게 참이잖아. 그럼 P는 화살 맞았잖아.
P.
어, P 이렇게 끝나는 거야. P는 필요 조건. 괜찮아? 그러니까 어쨌든 참인 명제야 돼 무조건. 참이 아니면 아무 쓸데없어. 이게 참인 명제를 찾고 P가 참일 때 쏘니 맞니만 보면 돼. 쏘면 충, 맞으면 필. 괜찮지? 오케이. 자, 두 번째 봅시다. 두 번째. 자, 두 번째는 이제 P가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영이래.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영이래. 그 다음 Q가 x는 영 또는 y는 영이래. 이번엔 어떻게 되지?
이게 참인 거지. 이게 참. 맞지? 이쪽 방향은 안 되는 거잖아.
어.
아니, 진리집합 P가 진리집합 Q에 뭐 돼? 포함되잖아.
음.
이런 뭐가 이상해? 아니 빨리 말을 해.
어, 아니에요.
일 번?
아니요.
이 번? 이 번은 x는 영, 이게, 이게 뭐지? x는 영 이고 y는 영이잖아, 맞지?
네.
그럼 얘가 또는이니까 더 넓은 범위잖아.
또는
음.
맞지, 맞지? 괜찮아? 해결됐어 정말로?
그럼요.
자, 그러면 이게 참이니까 얘가 P가 뭐 하고 있어? 쏘고 있어. 그럼 충분조건 끝. 그러니까 새로운 게 추가된 게 없어. 진짜 그냥 충분 필요 용어만 추가된 거야. 성률이도 잘 이해했어? 음, 약간 믿음직한데 어쨌든. 자, P 봅시다. X 더하기 Y가 유리수래. 자, Q가 X, Y 모두 유리수래. 자, 그러면 P면 Q이다는 참이야 거짓이야?
거짓.
합이 유리수라고 해서 각각이 유리수일 필요는 없잖아, 맞지? 그래서 얘는 거짓이야. Q이면 P이다는
참.
참이지, 참. 유리수끼리 더하면 유리수 되잖아, 맞지? 그러면 얘가 지금 막고 있지? P.
P.
이렇게. 괜찮니? 그래서 사실은 이제 별거 없다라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자, 넘어갑시다. 근데 선지에 다섯 개씩 저거 판단하면 힘들겠다, 맞지?
아, 잠깐만.
아, 이게 뭐야?
오래 먹었나?
고생하시. 고생하십시오.
밑에 봐봐.
하윤아, 스마일, 스마일.
근데 마플 너무 싫어요.
<laughs> 근데 그거 알아?
문제인데.
우리 앞으로 다 마플 할 겁니다.
네?
근데 내 반집 어디까지?
대수도 마플?
근데 진짜 다른 책보다 마플 마플
근데 아마 일단 집합은 아니 그 어, 집합은 다 끝났어.
난 이거 한 문제 왜 세 문제
집합 안 끝났다고?
다 끝났다고.
아, 그 꼬리 문제? 나 그거 진짜 싫어.
그게 너무 싫어.
아닌가?
근데 시너지 언제예요?
영어 서술형.
이거 끝나자마자 바로.
시너지랑 뭐예요?
아니 근데 그게 궁금한 게요. 그 시너지를 또 저번처럼 따로 집에서 각자 하는 걸로 하시는 거예요?
아니 수업을 할 건데.
근데 그러면 다른 거는요?
고민 중이야.
한 달밖에 안 남았어요.
근데 저번에는 시너지를
어, 이미 푼 상태로 왔으니까.
그리고 절 아 그럼
어.
자율이었는데 한 번도 안 풀었어요.
어. 그러니까 사실 그리고 시너지가 생각보다 어려워.
맞아요.
아니 시간 너무 없다.
어, 생각보다 어려워.
아니 근데 근데 시너지 문제
와 근데 중삼인데 시너지
모의고사 줄.
아, 쟤네들?
네.
어.
일단
근데 쟤네들은 애초에 진짜 많이 했어.
아 맞아 맞아.
선행을 정말 많이 뺐어.
진짜요?
음, 쟤네들 미적분까지 아마 개, 그 유형 해결의 법칙
부럽다.
누, 누, 누구야?
알피엠 수준으로 풀었어.
헌주만 말하는 거야.
그러니까 대, 그 고삼 미적분 있잖아.
네?
거기까지.
쟤는 기하하고 있었는데 아까.
왜? 기하.
확통 기하도 다 했어.
근데 쟤는 공부를 너무
진짜 진짜 의치한 말이네.
음, 쟤네들은 진도는 진짜 빨라.
인정.
근데 또 잘해가지고.
어, 실제로 잘하고 수학은 잘해. 그러니까 다른 게 좀 약해서 그렇지.
근데 헌주 영어 잘해.
아 헌주 근데 중이 때 국어 팔십이 점 맞아가지고 쟤네들 놀림을 진짜 세 달 동안 당했었어.
어디 헌주는 고대부
아 근데 헌주 이번에 학교 고대부 고대부중 이번에
쌤 명현이가 학교 어디죠? 남중 냄새.
모르겠는데.
좀 조금 어려.
어.
아니 조금 좀 수능식으로 나와가지고 애들이 뭐 갑자기
걔는 몰라. 신일중인가? 아 모르겠어. 진짜
헌주 안으로.
누가요?
변명현.
명현이가.
아, 성이 변이에요?
어, 어, 어.
아 그 지금 지금 쟤네 반 아니지?
맞아 맞아 들어갔어.
아 근데 그 쌤이랑 가던데? 한탁 쌤이랑 가던데?
아마 그러면 뭐 일부를 그 따로 할 수 있었어. 그러니까 그 다른 진도는 다 맞췄는데 안 맞는 진도가 있을 수 있어.
아, 아, 기하를 안
어, 안 맞는 진도가 있을 수 있어. 자 일단 이 번 합시다. 이 번. 자 이 번 문제를 보게 되면 이제 어떤 조건인지 판정하시고, 근데 사실 이거나 뭐 이거나 다를 바가 있어 없어?
없어요.
다 똑같은 문제지. 그냥 자 이거는 눈풀 합시다. 자 이 번 일 번 봅시다. P면 Q이다 참이야 거짓이야?
거짓.
저거는 마삼 삼이잖아 맞지?
네.
영, 이니까 P면 Q이다가 거짓이고 Q이면 P이다가 참이겠지. 무슨 조건?
필요.
P는 필요 조건.
음.
이렇게 이 번은 해가 뭐밖에 없어? P가 일밖에 없지. Q는 일, 이 두 개지.
네.
그러면 P면 Q이다가 참이겠네?
네.
따라서 P는 충분 조건. 삼 번은 둘 다 삼, 삼이잖아.
네.
그럼 필충. 괜찮니?
네.
아 필, 필요 충분?
와 진짜.
근데 화장실 좀 갔다 와도 될까요?
끊고 싶어? <laughs> 자, 아니 이거 조금만 지금 우리 조금 이따 끝낼 거야 진짜.
서술형에서 충분 필요라 쓰면
아니 아니 상관없어.
아 그래요?
응 상관없어. 실제로 선생님들 중에도 충분 필요라고 쓰시는 분들이 있더라고.
아,
근데 뭔가 필충이 마음 편하지 않아?
어감이 필충이 조금 더 편해서.
필요해.
필충이란 이름 있을 것 같아.
충분해.
그니까.
충분 필요 조건. 필요 조건 그런데.
자, 삼 번 보겠습니다. 삼 번. 자, 그 실수 x에 대한 두 조건에 대해서 이제 p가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래. 그러면 p가 q한테 화살표를 쏘는 거 나왔지.
쏴요.
그러니까 p면 q이다가 참이 되는 거고, 달리, 다시 말해서 진리집합 p가 진리집합 q에 포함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p의 범위가 q의 범위에 포함되기 위한 a의 값의 이제 조건을 찾는 거지. 그래서 지금 p가 어디부터? 마이너스 사부터 육까지가 될 거고, q도 풀게 되면 어떻게 될까? q도 풀게 되면 이제 마이너스 a 더하기 이부터 a 더하기 이까지로 정리가 되겠지. 그럼 이 친구가 얘보다 작거나 같고 이 친구가 얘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겠네. 그치?
네.
이 친구가 이 친구를 포함해야 되니까 즉 마이너스 a 더하기 이가 마사보다 더 작거나 같고, 그리고 a 더하기 이가 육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겠다. 정리를 해봅시다. a는 사 이상이 되고 a는 육 이상이 되네. 그럼 a의 자연수 a의 최소값은 얼마? 육. 이렇게 푸는 거죠. 괜찮아?
슬아야.
네.
잘 이해하고 있니?
네.
성윤이도?
네.
영수는 잘 듣고 있니? 어, 다행이다. 근데 그거 알아? 그 월드컵 때마다 남학생과 여학생의 수능 점수 평균 차이가 더 벌어진다는 거.
남자들이 더 들어서
그러니까 원래 남학생이 여학생보다 평균이 낮아.
내후년에.
당연한 거잖아, 맞지?
어, 진짜요?
공부를 어, 당연하지.
근데 왜 당연해요?
아니 남학생 공부를 훨씬 덜해.
근데 일 등급 비율
아, 근데 그런가?
아니 그러니까 상위, 그러니까 극상위권만 남학생이 많고 일, 이 등급도 여학생이 많아.
다 이제 소수라
아, 아.
실제로 실제로. 그러니까 일, 이 등급 여학생이 훨씬 더 많아. 극상위권은 많아져.
점수차가 큰.
극상위권은 적잖아. 맞지? 그, 그 작은 곳에서는 남학생이 더 많은데 그 밑으로 딱 내려가는 순간 여학생이 엄청 많아. 근데 실제로 수능 그 남학생 평균, 여학생 평균 딱 비교하잖아. 그러면 월드컵 있을 때 보통 차이가 더 벌어져. 평소에 벌어지는 차이가 있을 거 아니야. 그거보다 더 벌어져.
명수 같은 애들도.
그치. 어.
근데 명수는 월드컵 안 해.
너는 이제 매년 더, 더 벌어지겠지. 매년.
그게 아니라 그 매 경기마다.
그치.
매일 매 시간 지금도 낮아지고.
근데 월드컵이 진짜 영향을 많이 주는 게 월드컵 한 달 하거든.
근데 왜 다 계속?
칠, 팔월.
와.
근데 저는 우리나라 할 때만 보는 거야.
아니 근데 이제 좋아하는 애들은 보니까
근데 다른 티비
아, 다른 나라. 아, 맞아.
그리고 그게 진짜 나쁜 게 뭔지 알아?
넌 마마
외국에서 하잖아. 그럼 밤에 해.
아, 새벽에 새벽에.
그러면 생활 멘탈이 박살나는 거야.
카투라.
그럼 공부 다 깨져.
네, 그런 분들 네.
다 깨져. 왜 너희 너희랑 상관없잖아. 너희 때 월드컵이야?
네, 내년에.
내년에 상관없지. 내년에.
내요.
내년에는 고이니까.
내신.
아니 근데 고이는 그래도 괜찮아. 고삼이 문제까지.
나는 나는 올림픽 하면 올림픽 나 양궁까지 다
아 진짜? 근데 너는 괜찮아. 괜찮아.
나 더블유에스비씨.
자 일단 이번 보세요. 이번.
까지 보는데.
아니 보, 이제 안 보겠지. 한 번 안 보고 앞으로 평생 잘 봐. 오케이.
근데 올림픽도 언제?
사 년만 사 년만. 그러니까 월드컵이 아마
작년에 하지 않았어요?
작년에 고이 때
어, 작년에.
삼 년 뒤에 하는 거야.
무슨 무슨
어, 그 우리 수능
무슨
카타르 월드컵
어, 아니네.
아 월드컵 말고 올림픽.
이십칠 년
홀수년에는 없어. 홀수년에는 아무것도 없어.
근데 올림픽 작년
이십팔 년도 수능이긴 한데 이십팔 년 안 보고 이십칠 년에 보자.
공개하기로
중국 아니야? 중국에서 하지 않아?
아니 없는 게 아, 남자애들 내려가고. 오, 야 멋있다.
아무튼 서양
어 멋있다.
우리 수능 언제 봐?
이십칠 년.
다음에 바로 다음에
이 년 남았어.
어 잠깐.
네? 파리 파리 올림픽.
왜, 왜, 야 이십칠 년에 수능 봐.
수능 이 년 남았어.
이십팔 학년.
그럼 지금 진짜 이 년 남았.
내년인데.
일 년 삼 개월 남았네.
에?
일 년 사 개월? 아 이 년 사 개월.
십일월에
이 년 일 년
이 년 사 개월.
이 년 사 개월 동안.
자, 이 번 합시다. 이 번.
정확한다 내가 그 느낌.
자, 그 다음에 t가 마이너스 삼부터 팔까지고.
어머. 영준.
자, 그 다음에 Q가 주어지기를 Q가 A 마이너스 삼부터 A까지. A 마이너스 삼부터 A까지. 자, 근데 이제 P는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래. 이번에 그럼 P가 Q를 뭐 해야 돼? 그러니까 P면 Q이다가 아, P가 필요 조건이 된단 말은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
네.
길집합 P가 길집합 Q를 포함한다가 됩니다. 그러니까 얘가 얘보다 크고 얘가 얘보다 작으면 되겠지. 쌤 지금 뭔 말했는지 알고 있니?
네.
고마워. 이렇게 될 거고 이렇게 그려지면 되는 거잖아, 맞지?
네.
그러니까 A 마이너스 삼이 마이너스 삼보다 크나 나왔고 A가 팔보다 작거나 나왔다. 이렇게 되면 되는 거지.
네.
만족하는 A의 값의 공통 범위를 구하는 거야. 자, 여기까지 할게.
오!
전에 끝났어.
우와, 대박. 일이야, 대박.
아니 근데 어차피 남기기로 한 거 뒤에 연습 문제를 쌤이 못 하거든 오늘. 그 뒤에 이번에 많이 어려워.
어, 숙제가 백 문제가 넘네.
레전드.
끊어요?
안민일 상품을
사백오십구부터 오백육십팔까지.